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빌립보서 4장 23절 말씀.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편지의 맨 마지막 마무리 말로 빌립보 성도들에게 축복의 메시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라고 마무리합니다. 이 메시지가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늘 심령 안에 있다는 것은 정말 복되고 복된 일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찾아올 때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 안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꾸만 주님을 붙들기는커녕 다른 것들을 붙들고 주님께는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기가 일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편지의 맨 마지막에 가장 귀한 축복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성탄절을 지나고 우리는 새로운 날을 맞이했습니다. 성탄절 때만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 하지 말고 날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어진 은혜를 상고하고 그것에 감사함으로 베드로전서 4장 11절 말씀처럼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힘으로 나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화요일 아침 먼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꽃보다 더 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심령 가운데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잊어버리고 다른 것들로 심령을 채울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의 맨 마지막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 가운데 있을지어다라는 말로 축복했던 것처럼 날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어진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힘으로 믿음의 여정을 온전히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가 되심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음이 변하지 않는 영원한 것임을 잊지 않고 주님, 이 땅에서의 사망의 권세가 이 땅에서의 국한된 것임을 잊지 않고 병이 낫든 안 낫든 감사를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아직도 믿지 않는 가족과 친지들, 이웃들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당신의 마음 가운데 우리를 늘 채우고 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